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아우 렉이 심한 그리메이스 먹기 컨텐츠인데요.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네. 그러네요.
일단은 그리메이스 쉐이크를 삽시다.
저는 현재, 테이크? 이게 뭔가요?
뭐라 뭐라 말하는데 외국어여가지고 모르겠어요.
Welcome to McDonald's.
친구가 넘어졌어요.
이 친구 왜 이래요? 쉐이크?
아, 저 친구 지금 쉐이크 먹어서 그런가 봐요.
네.
저도 이거 많이 해봤는데, 저도 이거 먹으면 어디론가 끌려가더라고요.
네. 네. 어디론가 끌려간다고요?
네. 여러분, 빨리 와보세요, 엄마님.
네. 아, 그래요. 어디로 갈까요?
이 그리메이스 쉐이크가 생겼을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이 바닥 보면은 여기 있잖아요.
아, 진짜요?
이거.
저는 없어요. 아, 네. 이거요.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먹는 거예요.
눌렀어야 되네요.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떻게 먹는 거예요?
클릭하면 돼요.
아, 클릭!
이러면은 넘어질 거예요.
네. 다 먹었어요. 저 왜 넘어졌어요? 왜 넘어져요? 와, 이게 뭐예요?
네, 원래 넘어져요.
화면이 바뀌었잖아요.
저 왜 이래요?
깜깜해.
<laughs> 저 방금 전에 봤어요? 엉덩이를 내밀면서 있었는데?
그러니까 여기 어디예요?
여기 저도 해봤는데 저기에 아마 그리메이스가 있을 거예요. 와보세요.
네, 아까 먹었던 게 있다고요?
예. 근데 그건 그리메이스 캐릭터예요. 음료수가 아니라.
응? 캐릭터?
저기 봐봐요. 저기 봐봐요.
뭐가 있어요?
그리메이스 저거 보라색 있죠?
네.
저 보라색이
뭐 보라색 괴물처럼 보여요?
그리메이스예요.
아!
근데 그리메이스가 저희를 버그인가 피해요. 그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엽게 생겼는데요?
아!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아들아?
죽은 거야.
뭐? 어디 갔어?
엄마도 죽어.
싫어요. 피할래요.
아니야.
왜 저를 피하세요?
죽어야지 다시 재설정돼.
여보세요? 왜 저를 피하시죠? 여보세요? 왜 저를 피하시냐고요? 아!
아, can't buy Grimace.
어? 근데 왜 죽었는데 173이 목을 꺾여서 죽이는 소리가 나지?
어, 그래요?
그쵸?
저는
방금 전에 짠! 이런 소리 났잖아요.
못 들었는데.
저는 근데 그거 죽어도 소리가 안 들려요.
근데 여기 매장이요. 옛날에 엄마가
네.
맥도날드 가가지고 먹을 때 그 매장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당연하죠.
어?
맥도날드 매장이에요.
왜요?
일로 와봐요.
아니, 맥도날드 매장이진 않은데 어떻게 테이블 숫자도 똑같고 위치도 똑같고, 어머, 어쩜 그렇게 똑같죠? 그걸 보고 따라했나? 이거 뭐예요?
빨리 일단 저 그리메이스 쉐이크 이미 얻었어요.
네.
빨리.
어떻게 하면 얻는 거예요?
이 사람 클릭하세요.
클릭?
이 사람이요.
아, 클릭했어요. 어떻게 생겼어요. 아까처럼. 하하하하. 먹으면 될까요?
그쵸. 네, 우리 이제는 엄마가 먼저 먹읍시다.
같이 먹어요. 네, 제가 먹을게요.
네, 저도 다음에 먹을게요.
꼬깍꼬깍꼬깍꼬깍꼬깍. 맛있다.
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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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가.
엄청 맛있네요.
아, 맛있다.
아, 먹었더니 이런. 다시 감장색의 세상으로. 자고 있지 마. 일어나. 꼭 죽는다고.
아우.
일어나. 일어나라고. 학교 갈 시간이야. 일어나. 우리 같이 그리메이스 쉐이크로 하려고.
학교. 근데 여기 언제 제가 봤는데 친구가 이렇게 서 있었어요.
이거 뭐야?
친구가 저 예전에 봤었는데 이렇게 서 있었어요.
이거 뭐예요? 자동차가 왜 불이 났대요? 근데 어딨어요? 그 그리메이스 쉐이크 아까 있었던 애들? 아니, 애들이 아니죠. 어디 갔어요?
얘들이 아니에요.
찾아야 돼요?
그리메이스 쉐이크는 하나밖에 없다고요.
찾아야 돼요, 우리가?
저기 있잖아요. 저기.
어디요?
저기 보이세요?
어디? 어디요?
저기 저기 있잖아요.
발견했어? 같이 따라 찾아요.
저기.
같이 가자.
여러분들 편집으로 보이실 텐데 편집으로 보면은 잘 보일 거예요.
어디요?
저기 있잖아요. 저기.
아, 저기 있네요. 아까 거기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우리가 여기 찾아간 이유가 뭔가요?
근데 친구들이 한 명도 없어요. 친구들 있나 한번 봐볼게요.
그리메이스 쉐이크, 안녕.
4명밖에 없네.
반가워. 나를 왜 피하는 거야? 내가 무섭게 생겼니?
그러게. 또!
아니, 너를 자꾸 가서 죽는 거야.
나 가지를 않았는데 그리메이스 쉐이크가 죽였어.
아니야. 오질 않는데 나한테?
스쳐가지고.
안녕? 나랑 눈싸움 할래?
저는 먼저 여기에
나랑 눈싸움 하자.
걔 눈 안 깜빡거릴걸요?
내가 이겼네. 도망가는데? 나랑 눈싸움 하자니까. 아! 어? 뭐야? 날 피해간 거야? 나 왜 안 죽었지? 탔는데 분명? 예. 예, 쉐이크야.
퍼플처럼 생겨가지고.
어디에서 먹는 게 더 좋으려나? 아, 여기서 먹자.
쉐이크야, 나야. 친구하자, 우리.
여기서 먹자고.
친구하자, 친구하자.
엄마 이쪽으로 와봐.
어? 친구들 많아 나타났는데?
엄마 이쪽으로 와봐. 나 이거 죽어.
아니, 왜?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
어.
아, 이럴 수가 있나요? 잘하고 있는데 억지로 죽이다니.
엄마 여기로 와봐.
왜 이러세요? 제 화면이에요.
알아요.
안녕.
여기 올라가지네.
거기 왜 간 거야? 반가워, 만나서. 다시 만났구나.
나처럼 이렇게 뒤로 붙으라고.
너는 왜 안 움직이니?
엄마.
응.
이번엔 나만 쉐이크 먹어볼게. 엄마 여기에 가만히 있어봐.
왜?
나 쉐이크가 그럴 줄 알고 또 챙겨놨지.
어. 내 것도 줄 거야?
나 여기 옥상 올라가서 먹을게.
뭐? 옥상?
여기 아까 전에 엄마가 올라갔었잖아.
어떻게 올라갔지?
어떻게 올라갔지?
어떻게 올라갔지?
암튼 이렇게 올라왔다. 방금 전에 나 봤어?
나도 올라왔다.
우와, 옥상이다.
옥상이다.
<laughs>
옥상이다. 이거 뭐냐? 이 빨간 거는 간판이냐?
응, 간판이야.
간판이구나.
아, 친구들이 한눈에 다 보이네. 한눈에 다 보여.
우와, 얘들아, 우리 옥상에 있죠. 너희들 개미처럼 보인다.
뭔 개미야. 개미 정도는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닌가요?
나 먼저 먹을게.
너 혼자 먹는 거야? 냠냠냠 맛있겠다. 나도 줘. 나도 주라고. 맛있었나봐. 웃고 있어. 어이? 야! 야, 아들, 왜 그래? 사라졌어. 아들! 이럴 수가 있나요? 우리 아들 좀 찾아주세요. 저만 혼자 여기 매장 앞에 있다고요.
으흐흐. 그리메이스 쉐이크를 찾으러.
어디 갔니?
이번에 1인칭으로 가볼까나?
아들아, 어디 갔니?
1인칭으로.
맥도날드 매장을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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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만 없어요. 얘네들 뭐야? 응? 얘 그리메스 쉐이크야, 얘? 퍼플 색깔? 안녕. 너 귀엽게 생겼다. 너는 왜 머리가 없니? 어머, 얘는 뭐야? 너는 왜 얼굴만 있니?
아, 그거 캐릭터들이야, 캐릭터들. 저거 엄마 화면을 보고 말한 건데, 여러분.
너는 얼굴만 있니?
아!
눈썹, 눈, 입만 있어요. Face, 그리메이스 face, 그리메이스 head, 그리메이스.
죽었습니다. 저기요.
네, 어? 반갑다, 아들아, 어디 가니? 나 캐릭터 구경하고 있었어.
나 그리메이스 쉐이크 하려고.
야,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아예 1인칭으로는 안 사지나?
하나 주세요. 하나 주세요.
아유, 친구들아, 좀 비켜주렴.
말이 너무 많으시네. 가자. 나 샀어. 나가자.
나도 샀어. 옥상으로 가자고.
옥상으로? 좋았어. 옥상. 왜 옥상으로 꼭 올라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옥상이 이렇게 올라오면 돼.
오케이. 쭉,
여러분, 잘 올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리메이스 쉐이크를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계속, 계속 이러고 있네요. 손이 너무 떨려요.
빨리 먹어요.
손이 너무 떨려서 이러고 있어요. 손 떨린 중.
뭐 하는 거? 어? 쿨, 쿨.
엄마가!
쿨, 쿨, 어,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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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엄마! 엄마 뭐야? 엄마가 사라졌어.
어? 친구야 반갑다. 우리 아들 못 봤니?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 어디야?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는 어디냐고? 아들! 나는 어디니? 여긴 누군가? 나는 누군가? 아들, 여기 어디야? 친구야, 여기 어디니? 나한테 알려줄래? 우리 아들 봤어? 우리 아들! 희한하네. 아들! 아들! 거기서 자고 있으면 안 돼! 왜 얼굴만 받고 있는 거야? 다리만 있네. 가자! 같이 가자! 혼자 가면 안 돼. 무서워. 귀신이라도 만나면 어떡하려고 그래. 같이 가자!
이번에는 아주 느린 발걸음으로 가보자고.
응? 느린 발걸음?
이거 봐. 엄마, 나 잘 봐.
어?
느려. 여기 봐.
왜 이래? 너 몸이 왜 그래?
느리지?
좀 빨리 좀 가렴. 성질 급한 엄마는 그냥 못 보겠다, 얘.
알겠어. 나 여기에서.
어떻게 했어, 근데? 그거를? 어떻게 느리게 했지?
아, 이거 봐. 요렇게 하면 돼. 잘 봐. 알겠지?
오! 여러분, 잠시. 자, 이렇게. 어?
이거 컨트롤하기가 좀 어려워. 저기 괴물 있는데?
아까 그 자리에 또 그대로 있는 거야?
빨리 와. 엄마 반대쪽이야.
그쪽이요?
<laughs>
쏘리.
깜짝이야. 아, 놀랬네. 안녕? 안녕, 괴물.
안녕, 그리메이스 쉐이크, 안녕, 반가워.
그리메이드, 아!
야, 너 누구길래 우리 아들을 죽였어? 아!
무섭군.
그리메이스 하나, 그리메이스 사러 가야지.
여러분,
그리메이스를 사고 난 뒤. 아, 그리메이스 샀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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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리메이스를 산 다음에 오늘의 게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야지. 네, 저 한 번만 먹고 게임을 마치겠습니다.
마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옥상에서 게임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밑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호.
응.